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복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번 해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얻었다. 나는 내가 겪은 모든 시련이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인정한다. 나는 내 삶에 다가오는 기적과 가능성에 감사한다. 나의 소망은 우주와 함께 공동 창조되어 현실이 된다. 나는 내 믿음으로 풍요와 사랑을 끌어당긴다. 나는 내 안의 의심과 불안을 내려놓고 신성한 타이밍을 믿는다. 나는 준비되었고 나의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발판이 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나의 삶은 평온함과 명확함, 사랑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 우주는 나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고 나를 돕고 있음을 알아차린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선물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의 빛을 세상과 나눈다. 나는 지금 나의 새로운 시작, 기적의 장이 펼쳐지는 순간임을 인식한다.